안녕하세요. 스킬 코치 변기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잽스텝을 이용하여 점퍼로 이어지는 기술에 관한 영상입니다. 농구에서 가장 먼저 봐야 할 공격 옵션은 캐치앤슛입니다. 그 다음은 잽스텝을 이용한 슛. 그리고 잽스텝을 이용한 돌파 순으로 공격이 이루어집니다. 물론 패스를 받은 후에 드리블로 시작하여 슛이나 돌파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죠. 잽스텝 점퍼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잽스텝을 사용할 때. 슛을 쏠수 있는 수비와의 거리나 상황을 빠르게 체크하여 점퍼로 이어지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때 잽스텝과 함께 신속한 딜리버리와 빠른 릴리즈가 이루어져야 수비 머리 위로 통쾌한 잽스텝 점퍼로 득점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세가지 패턴의 잽스텝 점퍼 기술을 보시고 연습하셔서 잽스텝 점퍼를 마스터하시길 바랍니다.